자, 지문 두 개만 더 합시다. 시간이 딱 되겠네. 자, 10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나쁜 사건에 대한 반복적인 사회적인 공유. 이 사회적 공유가 뭐냐면 이제 뭐 그 어제도 예시로 들었지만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 같은 거 나쁜 사건이잖아요. 그죠? 안 좋은 사건. 그거를 사회적 공유가 뭐냐면 친구들끼리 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거. 직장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회적 공유는 또 동사가 들어가요. A 한다. 우리의 natural, 아까 했는 게 선천적인, 타고난 선천적인 inclination, 성향을 A 한대. 아, 그렇구나. 아, 나쁜 사건을 서로 간의 이야기로 나누면 우리의 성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데 이 성향이 어떤지를 설명을 해요. Initially 처음에는 자, deny, 부인하는 성향인데 그 사건 이거지. 우리 노무현 대통령은 죽지 않았을 거야. 자살이 아닐 거야. 라고 부인하는 우리의 타고난 성향을 A 한대. 그러면서 만든대요. 봐봐. 사실 이거 자체로도 문제가 풀려요. 그러면서 만드는데 그 나쁜 사건에 대한 기억을 좀 더 B한 상태로 만든대. 봐봐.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셨어. 그걸 친구랑 주변 사람이랑 엄마, 동생, 형이랑 서로 간의 이야기로 나눠. 그러면 원래는 처음에는 그 돌아가시지 않았어, 잊어버리고 싶어 라는 거를 그 사건을 부인하는 타고나는 그러하고자 하는 성향을 계속 이야기 나누면 어떻게 되니 이거? 그러한 성향이 없어지겠지, 그지? 부인하지 않게 되겠지. 아, 현실이구나. 자꾸 이야기하기 때문에 기억이 날 거 아니야. 그러면서 뭐가 돼? 그 나쁜 사건에 대한 기억을 좀 더 확고히, 공고히 하겠지. 이 자체로 사실 해결이 돼요. 논리적으로 따질 수 있는 게 1번이 가장 근접하기 때문에 맞춰보도록 하자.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안 좋은 사건과 우리의 이걸 부인하고자 하는 성향 간의 관계를 파악하고 어떠한 관계가 등장하느냐. 그리고 이게 우리의 기억에 미치는 영향. 요걸 이제 파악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쁜 사건이 어떠한 역할을 하느냐라는 걸 파악하면 되는데 뭐 요쯤에서 풀이가 되더라고요. 자, 볼게요. 이 두 사람은 조사했는데요. 예상치 못한 죽음에 대한 기억을 말이죠. 누가 또 죽었나 봐. 벨기에 왕이 93년도에 죽었어요. 근데 벨기에 시민의 많은 큰 표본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죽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기억하시나요? 뭐 원인이 뭘 것 같나요? 물어봤단 말이야. 자, 그 데이터는 밝혀주었는데 그 왕의 죽음에 대한 데이터, 아니, 소식이 폭넓게 더 먼저 이미 사회적으로 공유가 되었다는 걸 밝혔습니다. 아, 왕에 대한 죽음을 서로 간에 다 이야기하더라. 이야기함으로써 그 일어난 안 좋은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함으로써 사람들은 점차적으로 구성을 했어요. 사회적인 이야기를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집단적인 기억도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그 감정적인 사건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아, 이런 사건이 있고 너무나 슬프고 뭐 우리 사회가 추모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만들어냈대. 자, 그다음 이와 동시에 자, 그 사람들은 consolidate, solid에서 온 거고 solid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고히, solid가 밑에 보기도 있지만 견고한, 튼튼한, 확고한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이제 확고하게 만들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그들 자신의 기억을 더욱더 확고히 했습니다. 이 기억, 보세요. 앞에는 여기까지 뭐냐면 집단의 기억. 아, 집단의 기억. 아, 우리 사회 전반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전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이 혼자 뛰어내려서 서거하셨다. 뭐 이런 집단의 이야기가 있고 그와 동시에 개인의 이야기도 생긴 거야. 자기 자신만의 개인의 기억도 확실히 했는데 바로 개인적인 상황의 개인적인 기억 말이죠. 이 개인적인 상황에서는 어떤 상황이냐? 그 사건, 어떤 대통령이 돌아가셨다는, 왕이 죽은 그 사건이 발생했었던 개인적인 상황에서의 그들 자신의 기억을 확고히 했는데 이게 위치에 상됐고요. 앞에 요 특정한 개인이 속한 장소에서 일어났던 그 기억, 요걸 뭐라 그러냐? 이게 확고해진 게 바로 효과인데 이건 불리는 효과입니다. 알려진 효과입니다. Flashbulb 섬광 기억이라고 알려진 일종의 이러한 효과도 만들어내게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예요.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셨다는 뉴스를 접했을 때 나는 뭐 예를 들어서 게임방에서 밤새도록, 아침 8시인가 그렇거든. 게임방에서 내가 이런 얘기예요. 자기만 스토리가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앞에 집단의 기억도 있지만 자기만의 스토리도 생기더라. 아, 이런 식으로. 나는 이제 게임방에서 밤새도록 게임을 하고 있었지, 그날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날 게임이 너무 잘 돼서 아침 8시까지 게임을 했어. 그런데 갑자기 PC방 저쪽에서 웅성웅성 거리는 거야. 얘기를 들어봤더니 노무현 대통령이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려서 서거하셨대. 그 자기만의 스토리잖아. 그죠? 그 대통령의 자살이라고 하는 가슴 아픈 나쁜 사건이 자기의 개인적인, 개인이 속한 상황과 맞아떨어지면서 이것도 자기만의 기억이 형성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나쁜 기억이 자기 개인만의 스토리와 결합되면서 일종의 기억으로 들어가더라. 이걸 이제 섬광 기억이다 라는 효과다 라는 것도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앞에는 집단의 기억이 등장하고 이와 동시에 똑같이 이 사람들은 자기 자신만의 기억도 확실히 만들었습니다. 바로 개인이 환경, 상황 속에서의 자신만의 기억. 이 개인이 속한 환경이란 건 뭐냐면 그 대통령이 돌아가셨다는 그 나쁜 사건이 발생했던 자기의 개인의 환경. 나는 그때 게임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지 라는 것에 자기만의 기억도 확실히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 바로 섬광 기억이라고 합니다. 섬광이 딱 스치듯이 아, 맞다. 내가 그 노 대통령 돌아가셨을 때 게임방에서 게임하고 있었지. 라가 팍 떠오르 내린 얘기예요. 섬광 기억이라는 효과고. 자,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냐 그래서 어떠한 사건이 사회적으로 공유되면 공유될수록, 이거 보세요. 앞에 이러한 경험이 기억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노 대통령 죽음 관련해서 누구한테 얘기할 때 자기 스토리 얘기하는 거야. 아, 방금 내가 말했듯이 나는 그날 밤새도록 게임 아침까지 했는데 그날 들었잖아. 게임방에서 너무나 슬펐어. 게임방이 난리가 났어. 자기만의 스토리가 등장되죠. 이런 식으로 어떠한 사건이 사회적으로 더 많이 공유되면 공유될수록 나 이러한 일을 겪었다라고 할수록 그 사건이 더욱더 고정되게 될 겁니다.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머릿속에 더욱더 고정되게 될 겁니다. 필요한 조건 다 나왔어요. 자, 아까 우리가 잡아야 될 게 뭐라고? 나쁜 사건을 사회적으로 공유하는 게 우리의 그걸 피하고자 하는 성향을 뭐한다? 없앤다가 들어가야지. 혹은 자, 여기서 없앤다도 괜찮은데 좀 더 어려운 단어를 썼어요. neutralize, 요게 neutral이란 단어가 뭐죠 이게? 중립적이에요. 그래서 중화시키다라는 뜻이고 중화시키다 위에도 나오지만 동의어 있죠. 최근에 배웠지. 뭐였지? 중화시키다가 뭐니? 일로 갔던 걸 다시 쳐서 중간으로 집어넣는 거. 뭐였어요? 위에 나와요. Counter, counter, act, counteract. 이렇게 반대로 쳐주는 거, 반대로 작용시키는 거, counteract. 그래서 다시 보시면, 자, 보세요. 어디에? 그럼 이제 문제가 다 풀린 거야. 나쁜 사건을 사회적으로 공유한 건 우리의 그 해당 문제, 해당 사건을 피하고자 하는 우리의 타고난 성향을 중화시켜서 피하지 않고 그 사건을 계속 기억하게 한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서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기억을 좀 더 확고히 만들어주게 됩니다. 답이 이렇게 되고 나머지 읽어볼까? 이러한 방식으로 사회적인 공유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도와줍니다. 바로 나는 여기 counteract, 그죠? 중화시키는 걸 도와줘요. 일부 우리의 타고난 성향을 중화시키는 걸 도와줍니다. 이 타고난 성향이란 사람들이 가질지도 모르는 성향을 말하고요. 당연히도 자연히도 사람들은 이끌어질 거예요. 이끌어질 겁니다. 이끌어져야만 돼요. 요 should는 추측이 좀 더 어울리네. 이끌어질 겁니다. 바로 이렇게 잊어버리도록 말이죠. 바람직하지 않은 나쁜 사건은 잊어버리도록 사람들이 이끌어지게 될 거예요. 사람들의 기본적인 성향이 이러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므로 따라서 이제 막 어떤 나쁜 소식을 들었던 그 사람은요. 자, be inclined to가 뭐였지? be inclined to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죠? 이 incline이 동사로 원래 기울다라는 뜻이에요. 기울다. 물리적으로는 기울다고요. 추상적으로 들어가서 그쪽으로 가서 기운다는 얘기는 그쪽으로 간다, 그걸 자꾸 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뭐뭐 하고 싶어 하다라는 뜻이 있고, 요게 be PP로 바뀌었기 때문에 뭐뭐 하고 싶어 하는 상태가 되는 거니까 하는 경향이 되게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incline to는 뭐 하고 싶다고. 다시 이제 막 나쁜 소식을 들었던 어떤 사람은요, 종종 처음에는 부인하고 싶어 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노 대통령은 절대 자살할 분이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보세요. 그러니까 요건 전부 다, 요 두 문장 전부 다 사람들의 일반적인 성향을 말하는 것이고, 나쁜 사건을 피하고자 해. 부인하려고 그래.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 라고. 근데 이 상황에서 그 들었던 나쁜 소식을 반복적으로 사회적으로 공유하는 것은, 아, 이런저런 일이 있었고 누가 돌아가셨고 슬픈 일이 있었고 이걸 자꾸 말하는 것은 주변 사람과. 자, 보세요. 리얼리즘의 뜻이 뭐지 이건?
현실주의죠. 현실주의에 기여한다는 얘기 뭐냐면 보세요. 앞에 나쁜 일이 일어났어. 근데 사람들의 성향은 어때? 그걸 자꾸 부인하려고 그래. 그건 사실이 아니야 라고 하고 싶지만 이거를 주변 사람과 계속 이야기 나누게 되면 현실주의에 기여한다는 얘기. 그 현실은 뭐니? 현실은 실제로 노 대통령은 자살을 하셨다 이렇게 돼요. 서거하셨다. 슬프게도 이게 돼요. 그죠? 현실주의에 기여한다는 얘기는 뭐다? 부인하고 싶지만 자꾸 이야기 나눔으로써 그게 뭐다? 부인하지 않고 현실 그대로 받아들이게 된다 이런 얘기. 그래서 현실주의에 기여한다라고 좀 어렵게 쓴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또 주제를 다시 한번 말한 것이 그 주제는 뭐라고? 주제는 해당 나쁜 사건을 주변 사람과 계속 이야기하다 보면 그거를 현실에 가깝게 받아들이게 된다. 잊어버리지 않고 받아들이게 된다. 그 지문의 주제가 돼요. 자, 오늘 마지막 장문 독해는 쉬워서 빼고요. 풀이 보고 하시면 되고 마지막 걸 갑시다. 자, 얘는 뭐냐면 요게 요런 일이 우리 정권 바뀌기 전에 자주 일어났어요. 여러 토론 프로그램에서 이제 그 얘기가 뒤에 나옵니다. 일단 처음에 자, 요 stack이란 단어 자체가 부정수단을 쓰다란 단어예요. stack이란 단어가. 그래서 요 용어 부정 stacking the deck 부정수단을 쓰는 거 용어입니다. 자체가 idiom이에요. 부정수단을 쓰는 것이란 용어는 자, derive from 뭐였지 이거?
뭐로부터
뭐뭐로부터 유래되다. 동의어 뭐가 있죠? derive from 말고 제 뒤에 정리해놔서 외워보세요. originate from 그 다음에 result from 정도가 됩니다. 기인됩니다. 카드 게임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이 카드 게임에서는 딜러가 먼저 합니까? 카드 나눠주는 사람 그죠? 오케이. 딜러가 배열을 하는데요. 카드를 배치하는데 목적은 한 명 이상의 플레이어, 카드 치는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말이에요. 의도적으로 속이려고 그런다. 자, 그리고 manipulation 맞죠? 지금 속인다는 얘기 들어갔으니까 manipulation 뜻이 뭐지? 조작. 조작의 이러한 형태는 종종 발생하는데 TV쇼에서 발생한다가 이게 지문의 주제는 이겁니다. TV쇼에서 의도적으로 속이고자 하는 행위가 등장을 한다. 설계가 등장을 한다. 자, 그리고 논란이 가득한 그 문제들에 대해서 TV쇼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해요. 전형적인 형태는 자, feature란 동사가 이런 식으로 최근에 이렇게 쓰였죠. 뒤에 사람이 오면 뒤에 사람이 등장하다가 돼. 그냥 일반적인 뜻은 무엇을 특징으로 삼다. 둘 다 가능합니다. 전형적인 형태는 바로 사회자 한 명과 두 명의 의견이 다른 게스트를 특징으로 합니다. 혹은 얘네가 참여하고 등장을 합니다. 뭐 둘 다 맞아요. 자, 그 뒤에 보시면 바로 문제에 있어서 다른 의견을 가진 게스트 두 명이 나와요. 사회자 한 명과 게스트가 A, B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지금 두 개가 반대란 말이야. 사회자 누구 편이어야 돼?
중립.
중립이죠, 그죠? 중립이 돼. neutral이 돼야 neutral이. 근데 그러지 못하대요. 자, fairness, 공정함이 요구하는데 요구하다라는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should가 생략됐어요. 넣어서 해석하자. 공정함은 요구하는데 공정함이 맞는지 볼까? 바로 사회자가 중립적인이죠. 이형식 동사가 형용사고 중립적인 상태가 되어야 하는 건 지금 공정함이 맞네. 그래서 맞고요. 중립적인 상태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각각의 게스트에게 동등한 기회를 주어야만 합니다. 이 기회란 그 게스트 본인의 케이스가 주장이라는 뜻이 있어요. 본인의 주장을 제시할 만한 기회를 제공해 줘야 돼요. 그러나 때때로 역접이 들어가는 이유는 사회자가 될 겁니다. 자, 보세요. Bystander는 뭐지 이건? By 옆에죠. 옆에 서 있는 사람. 뭐야 이거? 구경꾼. 방관자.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된다고. 보세요. 방관자가 왜 틀렸냐면, 야, 방관자라는 얘기는 누구 편을 든다는 얘기 안 든다는 얘기야? 안 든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러다가 나왔잖아. 그 앞에는 지금 해야 되는데 그러다가 나왔다는 얘기 뒤에 그러지 못한다는 얘기가 나올 것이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또 안 되고, 사회자는 될 겁니다. 될 겁니다. 바로 방관자가 될 건데 그 토론에 그에 따라서 방관자가 되면 뒤에 어떻게 돼야 돼? 이게 안 되지. 야, 2대 1의 상황이 될 수가 없죠. 방관자가 아니라 뭐가 됐다는 얘기야? 참가자가 됐다니, 참가자. 그래서 participant로 가져야지. 방관자라면 2대1이 아니라 뭐가 돼요? 똑같이 1대1이 돼야지. 근데 2대1이 됐다는 얘기는 누구 편 들었다는 얘기죠? 그는 참가자로 됐다. 이렇게 돼요. 불공정한 토론이 이루어진다. 자, 그 다음. 훨씬 더, 자, 이 다음 문장 중요한 게 지금 명사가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동사가 나왔죠. 그리고 명사가 나왔지. 도치다, 도치. 그래서 is 뒤엔 형용사기 때문에 unfair가 되고 부사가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돼요. 도치된 문장입니다. 훨씬 더 불공정합니다. 뭐가? 그 관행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불공정한 게 있어. 편드는 것보다. 이건 대놓고 편드는 거잖아. 비판이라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정권 바뀌기 전에 여러 TV 프로그램에서 이런 짓거리 많이 했어요, 여러분. 지금도 자료가 남아있어요. 인터넷 쳐보시면. 보세요. 이런 식으로 편파 방송을 많이 했습니다. 토론 프로그램인데 토론이 사실상 아니야. 보세요. 그 관행은 뭐냐면 바로 게스트를 선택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교묘하게 평등, 동등하지 않은 stature 아까 뭐라고요? 아까는? 아까 인류가 정착 생활하면서 손해본 거 뭐다? 키가, 그죠? 그때는 키에서 로스트 때문에 키 신장으로 쓰였고 지금 아까 그때 말했지 뭐가 있다고? 키 신장이라는 걸 추상적 개념으로 바꾸면 얼마나 알아보느냐. 그래서 지명도, 위상이라는 뜻이 나오고 이게 그 뜻이에요. 지명도, 평등하지 않은 지명도와 능력을 가진 게스트를 선택합니다. 다시 말해서 잘 알려진 상당히 성공한 사람을 초대하는 것인데 바로 뭐 하기 위한? 찬성하는 의견을 나타내기 위한 성공한 사람을 초청을 하고 한쪽은, 그죠? 그리고 요게 생략됐어요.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요게 생략됐어요. 사람을 초청하는 건데 나타내기 위한 초청인데 바로 찬성하지 않는 의견을 말이죠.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의 영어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걸 토론 주제야. 근데 한쪽에는 A는 류쌤이 나와. 이쪽에는 지금 여기 없어요. 종원이가 나와. 여기 없어도 그런데 토론 붙여. 누가 이겨?
쌤이.
근데 당연하지, 그지? 뭘 알아 얘는 아무도 모르잖아, 그지? <laughs> 종원아 미안해. 뭘 잘못인지 모르겠지만 안부 전해줘. 상대가 안 되잖아, 그지? 이런 식으로 애초에 게스트를 섭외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회자는 동등하게 하지만 사실은 편파가 들어간 거죠. Stacking the deck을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우연히 만약에 근데 봐봐. 했더니 사실 봤더니 류쌤이 족밥이야. 진짜 실제 아무것도 몰라. 사실 병신이었어. 의외로 종원이가 잘할 수도 있잖아. 그죠? 이런 경우 어떻게 하냐? 그런 경우는 사실 없어요. 절대 이런 우연히 근데 만약에 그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종원이가 좀 아니, 없는 자리가 좀 그렇다. 종원이가 만약에 excel 더 뛰어난 것처럼 보이게 되면 그 토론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때 사회자 어떻게 하냐? 사회자는 그 해당 당사 종원이에게 말할 더 적은 기회를 줄 것입니다. 끝까지 뭐다? Stacking the deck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지문의 주제는 뭐다? 바로 토론에 있어서 논란의 여지를 두고 하는 토론에 있어서 일어날 수 있는 부정행위, 의도적으로 부정을 넣는 행위, 이 지문의 주제가 돼요. 수고하셨고 여러분 리뷰 단어 뒤에 있어요. 꼭 외워갖고 오시고 그리고 어법 문제도 한번 풀어보세요. 약속한 거야. A 수업 때 믿어도 되지 얘들아? 리뷰 단어만 외워갖고 와.
네.
네 페이지밖에 안 돼. 꼭 외워갖고 오세요.
쌤, 여기 주제 좀 알려주세요.
잠깐만.